가자.
언제가 언제?
아침부터 어디 가자고.
아니 가자요. 사계절마다 이게 4번 오기로, 1년에 4번 오기로 계절마다.
아, 안동? 아, 그럼 얘기를 좀 미리 해주지. 그럼 나도 좀 뭔가 좀.
무계획이 제일 재밌는 거예요.
아, 그래?
예, 나도 그래 계획 하나도 안 짜놨어 그래서. 자기야 뭐해? 우리 손잡고 안동에 갈까? 가자.
야, 노래 안 되겠다 이거.
<laughs> 언제가 언제?
가자. 또 안동시 홈페이지를 또 들어가 봐야 되겠지. 자, 어디를 가볼까?
어디 나와 있어요?
야, 요즘 야행하네, 야행. 야행, 뭐 말 그대로.
야, 내가 야행성이잖아요. 야행 너무 좋다 근데.
그렇지.
왜냐면 지금 날씨가 덥잖아요.
야, 일단은 이제 뭐 가서 이제 낮에 좀 몇 군데는 다 돌아다녀봐야지.
너무 좋은데 야행으로 가시죠 그러면.
하회마을 이쪽에 가면은 뭐가 있냐면 세계 탈 박물관이 있어.
탈박물관.
탈박물관.
오.
뭐 이 탈도 뭐 나쁘지 않은 탈인데.
아, 좋은 탈이죠. 예.
이 탈은 좀 어떻어? 이 탈은 좀 너무 너무 노멀한가?
이거 약간 각시탈?
저 두산서울버스 어디야?
우와, 형 이거 봐봐. 다리 떠다녀요, 다리.
문보트.
아, 이게 문보트예요? 오.
저게 좋네. 우리가 첫 번째는 힐링이었잖아. 이번에는 그래서 안동의 여름의 낮과 밤은 어떨까?
예. 어.
즐거울 낮 있잖아.
락, 어.
주락 야락.
가자. 언제가 언제? 근데 오늘 날씨가 진짜 좋아요.
그지?
예.
야,
구름 한 점 없어. 아, 여기, 아, 이쪽에 있네, 이쪽에.
약간 우리 내려올 때마다 약간 미세먼지가 살짝 있었잖아.
예.
싹 없어졌잖아. 야, 기가 막히네.
와.
우리가 지금 하회마을을 들어왔는데 좀 약간 또 배고프지 않니?
예. 그러니까 우리 또 먼 길 왔으니까 먼저 좀 먹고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지.
그때 왔을 때 대표 음식 간고등어.
안동 간고도 먹었지.
예.
또 있지. 안동이 들어가는.
찜닭.
그렇지.
찜닭.
안동 찜닭. 찜닭 하면 안동.
야, 되게 많잖아요. 그 중에서 또 맛있는 집으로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이 집 하회마을 안에 내에 있는 식당 중에 바로 솔밭 식당이.
아. 역시 준비성이.
그럼 GAJA 가자!
가자! 솔밭식당.
야, 기가 막히네.
와.
와.
아니, 찜닭만 있는 게 아니네.
야, 이 원래 복날 이라는 일도 좀 닭을 먹어줘야 돼. 소담 파전, 해물파전.
여기 파전, 해물파전. 간고등어도 나왔어요, 또.
아, 기가 막히네.
와.
자, 먹어보자. 맛을 한번 보자, 일단은.
오케이, 오케이.
와, 엄청 맛있어 보이는데? 와, 우리가 흔히 먹는 그런 뭐 찜닭집 프랜차이즈도 있잖아, 그런 거. 그런 거랑 약간 깊이가 다르네.
아, 다르다. 네.
근데 안동 찜닭이 왜 안동 찜닭이 이렇게 유명한 거야?
안동 찜닭이 어디서부터 유명해졌냐면 옛날에 이제 힘든 시절에 고기는 먹고 싶은데 닭에다가 이것저것 건강에 좋은 것들을 여기 넣어가지고 양념해가지고 이렇게 먹다가 이렇게 막 볶은 거예요.
왜 유명한 거야? 아, 막,
그래서 안동 찜닭이 만들어져가지고 지금까지.
아, 그러니까 약간 서민들부터 시작한 거네.
이미지가. 그렇죠, 그렇죠. 응. 뭐요? 술도 시켰어요?
아, 막걸리 한 잔 먹어야지. 안동 왔는데 안동 막걸리 먹어야지.
와.
회곡생 동동주, 안동생.
이게 지역 막걸리죠?
그렇지. 아, 또 이렇게 여름에 또 색다른 막, 아, 너무 좋다. 야, 벌써부터 힐링 된다, 이거.
그러니까, 와, 막걸리, 너무 좋다.
야. 아, 난 됐다, 난 됐어.
에이, 무슨 소리예요?
아, 배부르다. 여기 하회마을이잖아.
그래, 하회마을 돌아야죠.
하회마을 돌아봐야지.
소화시킬 겸. 자, 가시죠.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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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가 언제?